필승! 안녕하십니까, 필승모터스의 박상희 대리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대우의 라세티프리미어 차량입니다. 이 차량 디젤형으로 나온 모델이고 한참 자동차 커뮤니티 사이트에서 라프디로 유명했던 차량이죠. 이 차량은 2009년식으로 키로수 약 95,000km 정도 달린 차량이고요. 이 차량 특이사항으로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외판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이 차량 금액 330만 원에 저희 필승모터스 구독자분들에게 제공드리고 있습니다. 이 차량 전면부부터 보시면은 앞에 그릴 이쪽에 대우라고 적혀 있죠. 근데 사람들이 이쪽을 쉐보레 모양으로 바꾸면서 어차피 크루즈와 외형이 똑같아 갖고 이쪽에만 쉐보레 모양의 엠블럼을 끼면은 크루즈처럼 보이는 효과가 있고요. 라이트에도 백화현상 없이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앞쪽에는 이제 안개등이랑 라이트 문제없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앞쪽 바퀴 상태 보시면은 이 정도면 거의 한 70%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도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네, 옆쪽에는 사이드 리피터 달려 있고요. 방향등 키면은 불 들어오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외판 상태 한번 보시면은 이 차량 굉장히 외판 교환도 없던 차량이라서 굉장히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문콕이나 기스 보이지 않고 있고요. 뒤쪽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약 한 60% 정도 남아 있습니다. 뒤쪽 휠 한번 보여주시면은 이쪽에 조그만한 기스는 있긴 있지만 전체적인 컨디션은 굉장히 좋은 컨디션에 속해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뒤쪽으로 보시면은 저희 라세티의 XS, SX라는 엠블럼을 끼고 있고요. 뒤쪽에 대우 엠블럼 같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뒤쪽에 보시면은 후방 카메라랑 후방 감지기가 들어가 있는 옵션으로 나온 상태고, 뒤쪽 범퍼에 이쪽에 조금 칠이 들어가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트렁크 한번 보시면은 안쪽에도 준중형이지만 굉장히 넓은 트렁크 소유하고 있습니다. 대우 차량의 특징이죠. 트렁크가 상당히 넓습니다. 안쪽에는 각종 이쪽에 내비게이션이 들어가면서 안쪽 매립 마감재를 썼던 거고요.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와이퍼까지 들어가 있던 차량입니다. 와이퍼도 이거 차량 구매하시면 같이 드리는 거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안쪽에 뭐 삼각대 등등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뒤쪽 타이어 보시면은 60% 정도 남아있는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 이쪽 휠 상태는 상당히 괜찮습니다. 조금의 미세기스 있는 점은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쪽 측면 외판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
이쪽 측면 역시 문콕이나 기스 없이 굉장히 좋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외판 상태 한번 보셨고 이제 2열 가죽 시트 한번 보면서 가죽 해짐이나 아니면 내부 성능이 무엇이 있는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2열 시트 한번 보시기 전에 2열 도어 트림 한번 보시면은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긴 하지만 뭐 손톱 자국이나 아니면 기스나 있는 부분 없고요. 이쪽 윈도우 스위치도 정상적으로 잘 작동하는 거 확인했습니다. 그 다음에 2열 가죽 상태 보시면은 해짐이나 아니면 주름 없이 가죽 시트 굉장히 좋은 컨디션으로 유지하고 있고요. 2열에도 armrest에 이제 뭐 컵 홀더 등이 있는 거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2열 시트 내부에 뭐 가죽 해짐이나 아니면 성능 한번 보셨고요. 2열 시트 보셨으니까 1열 시트도 가죽 해짐이나 이제 기본적인 옵션 성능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이렇게 차량 내부 탑승해 보았습니다. 이제 대우의 대표적인 키죠. 이렇게 대우 키로 폴딩 키로 나와 있고요. 이 전 차주분께서 키는 이제 이쪽에 쉐보레 모양을 바꾸신 모양입니다. 그 다음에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폴딩 키로 이쪽에 넣어서 돌리는 다이얼식 키고요. 네, 시동도 문제없이 굉장히 한 방에 잘 걸리고 있습니다. 네, 계기판에 어떠한 RPM 부조 현상이나 아니면 경고등 뜨지 않는 아주 좋은 컨디션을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운전석에서 봤을 때 도어 트림 쪽에 전동접이 사이드미러 옵션까지 추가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전좌석 오토 윈도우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올릴 때는 운전석만 오토 윈도우가 들어가 있고요. 다른 곳은 이렇게 계속 눌러 주셔야 합니다. 앞쪽에 대시보드 보시면은 부착물 없이 굉장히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위쪽에는 트립 버튼이 있습니다. 뭐 에어컨이나 아니면 노래 같은 게 나올 때 이쪽에서 표현이 되고 있고요. 지금 날짜는 조금 수정해야 됩니다. 지금 2009년 5월 1일로 되어 있는데 금일 날짜로 제가 수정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그 아래쪽에 보시면은 내비게이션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고요. 후방 카메라 역시 문제없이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그 아래쪽에는 각종 오디오 버튼이 있고요. 그 아래는 저희 공조기 버튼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1열 시트에 열선 시트가 추가되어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스티어링 휠에는 핸들 리모컨이 있습니다. 핸들 리모컨 뭐 볼륨 올리고 그 다음에 아니면 음소거 버튼이 있고요. 왼쪽에는 이제 라이트가 있고요. 오른쪽에는 와이퍼가 기본적으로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미션 체크 한번 해보겠습니다.
보통은 미션 변경 시에 조금씩 RPM 부조가 있기 마련인데 이 차량 RPM 부조도 없고 미션 튕김 없이 굉장히 깔끔한 미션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이렇게 미션 상태까지 끝났고 밖에 나가셔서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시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이렇게 차량에서 내려서 라세티프리미어 디젤의 이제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라세티프리미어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셨습니다. 아무래도 휘발유 차량이 아니다 보니까 조금의 소음은 있는데요. 그래도 디젤 엔진 치고 잡소음이나 아니면은 불규칙적인 엔진음 안 들리는 거 보면 엔진 상태 역시 굉장히 좋은 걸 확인해 볼 수 있었고요. 이 차량 특이사항을 다시 한번 설명드리자면은 2009년식의 라세티프리미어 SX 고급형 모델입니다. 키로수는 약 95,000km 정도 달린 차량이고 이 차량 특이사항으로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외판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을 필승모터스 구독자분들에게 저희가 330만 원에 제공드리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 차량 외에도 다수의 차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의 구매 문의나 아니면 문의사항이 있으시거나 아니면 다른 차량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우측 상단에 대표번호로 전화 주시면 되고요. 저희가 또한 탁송 출고까지 하고 있습니다. 탁송 출고 전에 하부, 엔진, 미션까지 다시 한번 꼼꼼하게 체크해서 고객님들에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걱정 없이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라세티프리미어 소개시켜드린 필승모터스 박상혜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